안녕하세요. 뷰만쥬입니다. 오늘은 요즘 잘 쓰고 있는 베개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슬룸의 속편한 베개입니다. 제가 요즘 회사를 다니면서 스트레스가 많아졌는지 저는 조금만 무리를 하면 몸에서 바로 반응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녁에 소화가 잘 안되고 속이 답답하고 위가 쓰림을 느꼈는데요. 심할 때는 게워내기도 하면서 좀 고생을 했더니 건강이 최고라는 걸 한 번 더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몸에 좋은 비타민들도 챙겨 먹기 시작했고 잠자는 베개까지 모두 신경 써서 바꿔보게 되었습니다. 이 베개는 시중에 파는 베개와는 확실히 다른데요. 한국인 체형에 딱 맞게 설계된 베개입니다. 한국인과 외국인의 체형은 크게 다르기 때문에 해외 소화기내과 저널들이 한국인 평균 체형 데이터를 통해 쓰리디 모델링 기법을 적용해서 최적의 편안함을 느끼도록 만들었다고 합니다. 보기에도 정말 인체공학 베개라고 느껴지지 않나요? 위의 불편함은 줄여주고 잘 때 경추와 척추의 편안함까지 사용자의 경험을 고스란히 가져온 인체공학 디자인 베개입니다. 그리고 베개의 쿠션감도 정말 좋은데요. 편안한 위와 수면을 위해 체압 분산에 효과적인 메모리 폼과 고밀도 우레탄 폼을 더블 레이어링을 해주었습니다. 이 베개는 우주 비행사들의 경추와 척추를 보호하기 위해서 개발된 메모리 폼 소재를 사용했고, 그리고 잘 때 원활하게 공기가 통할 수 있도록 하이퍼 메쉬 원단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 베개는 편안함을 위해 고급 원단과 소재를 아낌없이 사용했습니다. 저는 퇴근하고 집에 와서 저녁을 챙겨 먹고 거의 바로 눕는 습관이 있거든요. 다들 아시겠지만 먹고 바로 누우면 소화도 안 되고 좀 속도 더부룩했었는데 정말 신기한 게 이 베개를 사용해주니까 더부룩하지 않고 속이 편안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역류 방지 쿠션도 써봤는데 저는 목 부분이랑 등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런데 이 베개는 계속 누워있어도 전혀 아프지 않고 적당히 푹신해서 그런지 제 몸을 폭 감싸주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리를 올려놓으면 다리 붓기 케어에도 효과적이더라고요. 이 베개는 공인된 시험기관인 한일원자력에서 라돈 테스트를 완료하였는데요. 유해물질 검사까지 완료해서 더욱 믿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몸에 직접 닿는 물건이다 보니까 정말 꼼꼼하게 만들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요즘 제가 아주 아주 잘 쓰고 있는 블룸의 속편한 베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가슴이 자주 답답하고 속이 쓰리신 분, 식사 후 바로 눕는 걸 좋아하시는 분, 과식을 자주 하시는 분들께 이 블룸의 속편한 베개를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저는 좋은 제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주말 잘 보내시고 우리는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